오늘의 패치 보도록 가도록 해요. 자, 영웅의 길이라고 해서 미션 달성하고 특급 보상받자라고 해서 나왔는데, 이거는 조금 이따가 보고, 이거 <laughs> 잠깐만, 뭐야 이거 부캐 키우라는 거야? 또 부캐 키워? 잠깐만, 자, 얼핏 지나가면서 봐도 부캐 키우라는 건데? 오늘의 메인은 어쨌든 이 리샤의 편지인데 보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리샤의 편지, 내 손으로 만들어가는 원정대 영지, 그리고 생활 항해 개편 소식을 전합니다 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모험가 여러분, 씨엠 리샤입니다. 매주 눈에 띄게 날씨가 더워지고 있어 유월에 벌써 한여름이 찾아온 듯 합니다. 부쩍 상승한 기온에 마스크까지 착용하려니 많이 답답하기도 하고 힘드시겠지만 이럴 때일수록 방심하지 마시고 건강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전해드리는 편지에서 원정대 영지와 생활 항해 개편 소식을 준비하였습니다. 드디어 로스트아크 시즌 투 내용을 담을 편지를 전해드릴 수 있게 되어 매우 두근거리는데요. 함께해서 더 즐거운 공간 원정대 영지에 대한 내용으로 이야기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원정대 영지, 모험과 커뮤니케이션의 장, 그리고 지금까지 수집한 것들이 실체화되는 공간, 시즌투의 꽃, 바로 원정대 영지입니다. 웰컴 리샤타운 이라고 되어 있는데 그림 보이시나요? 음, 이렇게 되어 있어요. 되게 이쁘게 잘 되어 있는데? 와, 이 정원 같은 것도 꾸밀 수 있는 건가? 정원이랑 여기 지역. 어, 잠깐만, 거대 모쿠코다. <laughs> 여기 보이네, 거대 모쿠코 있는데? 아, 귀엽네. 아크라시아의 영웅, 모험가 여러분은 영주가 될 자질이 충분합니다. 저는 모험가 여러분께 원정대 영지를 소개해드리기 위해서 실리안 왕으로부터 조금 빠르게 영지를 하사받고 영주가 되었다고 합니다. 아, 너무 치사한 거 아니야? 저는 새로 수여받은 영지의 예쁜 정원으로 만드는 것이 가장 큰 목표입니다. 그리고 원정대 영지에 입장하자마자 영지의 이름을 리샤타운으로 만들어 두었다고 합니다. 여기서 의미하는 건 그거지. 영지의 이름을 정할 수가 있다는 거. 뭐 좀 더 자세히 보여드리면은, 보시면은 엔피씨들 몇 마리 있네요. 앞에 해안가 있고, 요거 낚시 되겠다. 해안가가 있는 건 낚시하라고 이렇게 만들어둔 거 아닌가? 자, 리샤타운이 요렇고, 빈 영지를 둘러보니 생각보다 넓습니다. 이 넓은 공간을 제 마음대로 꾸밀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니 벌써부터 두근두근. 저는 집사 아델라인이 제 영지를 갖고 나갈 수 있도록 많은 것을 알려줄 거예요. 집사 아델라인이라는 애가 뭐 대신 해주나 보네. 음, 원정대 영지 활성화하기. 아델라인은 영지의 주요 건축물을 안내하며 제가 영지에서 할 수 있는 일들을 소개해줍니다 라고 하는데, 여기서 영지의 성장을 상징하는 저택과, 요거가 그냥 그거지. 원정대 영지의 레벨, 원정대 영지가 뭐 삼 레벨, 사 레벨, 오 레벨을 달성할 때마다 요거가 좀 달라지겠죠, 건축물이. 예, 이게 아마 레벨에 따라서 달라질 거라고 생각하면 돼요, 지금 보시면은. 그리고 요거는 연구소, 연구소가 있고, 그리고 여기는 뭐 대장간이야? 어, 맞네. 제작 공방. 그리고 파견 의뢰소. 파견 의뢰소가 아마 저희 꼬봉들을 보내는 그런 거일 것 같아요.
영지에서 마련된 각 건축물은 영지에서 다양한 활동을 관리할 수 있도록 기능을 제공하며 그중 연구를 통해 영지에서 할 수 있는 것들을 확장시켜 나가는 것은 영지 활성화를 위한 혁신적인 요소입니다. 중요한 기능을 활성화하는 연구일수록 요구되는 조건이나 난이도 또한 쉽지 않지만 그동안 로스트아크의 다양한 콘텐츠를 즐기신 모험가분들이라면 그리 어렵지 않으실 것 같아요. 아델라인이 알려준 연구를 진행하다 보니 제작 공방에서 만들 수 있는 여러가지 레시피들이 보입니다. 요거 잘 봐야 돼. 지금 보시면은 영지 정보가 있고 진행 정보라고 해서, 야, 배템 제작 가능하네. 이거 봐, 배템 제작할 거라고 우리끼리 되게 많이 얘기했었잖아요. 배템 제작이랑 건축물 제작이 있네. 그리고 파견 있고 연구 있고, 요거를 제작하는 데 있어가지고 연구 레벨 몇 이상 뭐 요렇게 되겠죠? 이게 뭐야? 보시면은 일단은 여기는 성폭, 정가, 모닥불 이렇게 주고요. 그리고 베른식 중형분수라고 있는데 여기 보시면요, 여기 약간 장터 같은 느낌? 시장 같은 느낌이고, 요거 오두막, 천막, 그리고 야자수, 그리고 요건 뭐야? 요거는, 요거 토토이끼 아닙니까? 토토이끼, 그리고 분수대. 그러니까 이거 우리가 마음대로 쭉 꾸밀 수가 있는 거야. 그러면 자유도 되게 높다, 솔직히. 이런 것들을 이렇게 제작해서 꾸밀 수 있을지 몰랐거든요. 약간 와우는 이게 안 돼. 그러니까 내 영지를 내가 원하는 대로 나무를 꾸밀 수가 있다는 거야. 약간 동물의 숲을 어쨌든 넣었는데? 그것만 해도 와, 이건, 아, 이건 진짜 대박이야. 이 정도면 진짜, 어우, 야, 야, 이거는, 어, 잘했는데. 엄청 잘한 거죠. 요런 오브젝트 하나하나 다 만들고 있다는 거잖아, 지금. 이거 백 퍼센트 이 나무로 하트 그려놓는 사람들 분명히 있다. 이렇게 하트의 숲 이래가지고. 그렇죠. 대부분 게임 있는데 없는 것도 있어가지고. 그래서 괜찮은데? 솔직히 이 정도까지 해주면은 thank you죠. 자, 그래서 계속해서 보도록 할게요. 이제 원정대 영지의 제작 공방에서 배틀 아이템이나 생활도구, 그리고 성장에 필요한 재료 등 다양한 물품을 제작할 수 있게 되는데요. 영지가 성장하면은 대도시에서 제작되는 제작 물품보다 더 값진 것들을 제작할 수 있게 됩니다. 라고 하는데, 와, 대박! 이게 뭔 얘기냐면은 대도시에서 제공되는 제작 물품이라는 건 뭐냐면 우리가 이미 기존에 만드는 배틀 아이템이에요. 근데 배틀 아이템의 상위 배틀 아이템이 나올 거라는 거예요. 정가보다 좋은 게 나오고 화염병이 나온다라는 거야. 얼마나 좋아. 제가 얘기했었죠. 배틀 아이템 분명히 상위 단계 나올 거라고. 그리고 그거를 위해서 우리는 파견이나 그런 걸 계속 보내야겠지. 아델라인에게서 영지 활동에 대해 많이 배웠으니 관심 있던 것들을 스스로 해보려고 합니다. 어? 원정대 창고가 있는데? 오, 대박. 아, 잠깐만. 아래 연구를 완료하면 한 줄씩 확장된다고. 음, 근데 또 레이드에서 배템 없으면 못 깨는 거 아니? 배템 없으면은 못 깨게끔 만들 수도 있고, 그리고 배템이 소모되도록 여기서 또 영지를 해야 되는 거지. 창고수로 증가되네요, 진짜. 한동안 영지의 연구를 매진해서 원정대 창고에 더 많은 짐을 보관할 수 있게 되었고, 필요한 제작 레시피를 얻는 등 어느새 영지에서 많은 것들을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필요한 제작 레시피를 얻는다고? 어쨌든 레벨을 올려가지고 필요한 제작 레시피를 올려야 되는 거고, 지금 보시면은 얘가 베른에 있는 모험가 상인에 있는 애, 그리고 얘는 바스티안, 그리고 아델까지 있네요. 자, 다음 거 보도록 할게요. 이 밖에도 연구소를 통해 파견 의뢰소에서 다양한 의뢰를 맡길 수 있게 되었는데요. 야, 내가 맞췄지? 아, 이거 맞아. <laughs> 파견 의뢰서에서는 제가 직접 임무를 수행하지 않아 저를 대신해서 전해줄 수 있는 의뢰 목록을 보여주었습니다 라고 하는데, 보시면은 이게 뭐냐면요, 고난이라고 있잖아요. 고난. 여기 보시면은 요게 뭔지 모르겠지만 요거는 뭐 냉기? 냉기 디버프가 있는 거야. 그래가지고 파견 내구도 감소, 약간 이게 와우 주둔지 시스템이랑 비슷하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보상 보면은 기대 보상에 카드도 있고 룬도 있고 장비도 있어요. 그리고 가디언 영혼수확 횟수, 이게 숙제네. 그러니까 이거 보시면은 가디언 영혼수확 횟수 일 회 차감이라는 건 뭐냐면은 우리가 이걸 한번 보내면요, 이날은 그냥 중날 일 회를 안 잡아도 되는 거야. 숙제를 나 대신 원정대 영지에 있는 애들한테 대신 해라 이거야. 가가지고 줄에 입장권 가지고 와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안크.
나 대신 가져와 이거지. 그리고 아, 이거 되게 애매하네. 요게 지금 개발 중인 유아이로 작업을 한 건지 아니면은 기존에 있는 아이콘을 그냥 갖다 쓴 건지 정확히 모르겠어요. 아이콘을 그냥 갖다 쓴 건지 모르겠는데 보시면은 룬도 있고 카드도 있고, 그리고 돌파석이 왜 파란색인지 잘 모르겠네. 파란색이 있고 어빌리티 스톤도 옛날 거죠. 아, 베르투스라서 그런 건가? 아, 그러네. 지금 보시면은 며칠 전부터 제가 방송에서 얘기했잖아요. 해양을 보내는데 여기서 보면 통과해역이라고 있잖아요. 이 통과해역에서 이 한파해역이라고 있어요. 그러니까 한파해역의 강인인 배로 아마 보내야 될 것 같아요. 아마 여기 파견 준비를 누르면은 배 나오고 그 배에서 선원 태우고 뭐 이런 게 있을 텐데, 여기 배가 있잖아요. 요 한파해역. 그러니까 여기는 바크스톰 이런 걸로 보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거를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 통과해역을 굳이 이 아이콘이 있는 이유가 그거거든요. 그럼 요거 실패할 확률도 있는 건가? 그건 정확히 잘 모르겠는데 어쨌든 요래서 좀 더 봐야 될 것 같긴 해요. 요게 뭐지 근데? 여기 사, 이 플러스 이게 뭔지 모르겠네. 비용은 모르겠어. 비용은 파견 비용이랑 소지금액이 여기 일부러 안 보여주게 한 것 같아. 골드일지 아니면 여기서 쓰는 재화일지 모르는 것 같긴 해요. 자, 여기까지. 그리고 우르닐, 루메루스, 빅레기, 베르투스, 큐브도 대신 보내고 회랑도 대신 보내고 로나운 영지, 그러니까 여기 생활도 대신 보낼 수가 있어. 생활까지 대신 보낸다는 거 참고하시길 바래요. 와, 잠깐만, 여기 그런 것도 있는데 여기 자세히 보시면요, 일반 임무랑 특수 임무 그리고 자유 임무가 있는데 이런 거 같은 게 뭐냐면요, 이 파견 의뢰소가 분명히 레벨이 있을 거예요. 레벨이 열리는 거에 따라서 일반 임무를 한 번에 하나를 보낼 수 있을지, 두 개를 보낼 수 있을지, 세 개를 보낼 수 있을지 이런 것들이 나눠져 있을 텐데 아마 의뢰소를 빨리 레벨을 올려야 되게끔 할 것 같아요.
이거 봐. 위험해역을 통과하는 원정에 역경이 따르겠지만 이거는 그냥 배가 어쨌든 육 레벨 이상이어야지 된다는 거야, 결국에는. 아크라시아에서 성장하며 얻은 경험들은 파견 대원들이 저를 대신해서 그 고난을 헤쳐나갈 수 있게 도와줍니다 라고 하는 거죠. 또한 연구를 거듭해 파견 의뢰소의 레벨이 올라가면 다양한 파견 임무를 좀 더 수월하게 수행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조금 귀찮은 임무가 있다면 파견 의뢰소의 임무를 의뢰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그러니까 숙제 대신 하라는 거지. 음. 영지를 열심히 가꾸다 보니 주변 무역상인들 사이에서 제 영지가 유명해진 걸까요? 어? 무역상인 찾아오네? <gasps> 대박이다. 리샤타운에 찾아온 무역상인들과 계약을 맺고 장사를 할 수 있도록 자리를 마련하였습니다. 뭘 파는지는 정확히 잘 모르겠네요. 가끔 무역상인이 영지에 찾아오면은 상인이 공개 판매하는 물품을 친구들과 쇼핑할 수 있는데, 친구들과 쇼핑할 수 있다는 얘기는 친구가 내 영지에 올 수 있다는 거겠죠? 영지가 더 발전해서 희귀한 물품을 판매하는 보기 드문 상인들도 영지를 방문하게 될 것입니다 라고 하네요. 야, 이거 골드 엄청 소모하겠다 진짜. 자, 내 손으로 만들어가는 원정대 영지라고 해서 이렇게 있는데, 보시면은 모코코 있고요. 예, 여기 분수 있고, 그리고 이거 이렇게 다 있고, 이것들 다 소품이잖아. 소품들이 다 있고, 만찬 식탁 있고, 의자들 있고, 할 거 많네. 요런 야자수도 심는 거 아닐까요? 예, 네리, 아, 그러네. 요거 네리아 사종이구나. 어, 니나브 있네요. 니나브 있고, 여기 캐릭터 있고. 음, 이거 무슨 숨은 그림 찾기야? 여기, 그, 타냐. 얘가 항구 네리아고 얘가 아르데타인 네리아잖아. 예, 네리아 네 명. <laughs> 왜 이렇게 많아? 아, 토토이끼도 있고요. 토토이끼 있고. 야, 대박이네. 엔피씨 진짜 많이 데려올 수 있네요. 자, 리샤타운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영지에서 연구와 제작 그리고 파견 등 여러가지 영지 활동을 즐길 수 있지만 가장 기대되는 것이 뭐니뭐니 해도 이 영지 구석구석을 직접 내 손으로 채우는 것이겠죠? 최근 개발 버전의 원정대 영지에서는 영지를 자유롭게 꾸밀 수 있는 공간으로 만드는 것을 중요한 가치로 두고 있는데요. 모험가 분들께 편지를 전해드리기 위해 이것저것 설치하다 보니 문득 원정대 영지의 초기 컨셉이 떠오릅니다. 컨셉이 변경되기 전의 원정대 영지에서는 지정된 위치에만 설치물을 배치할 수 있어 나만의 개성을 표현하는 데는 한계가 있었기 때문에 자율 배치를 선회한다는 것이 매우 다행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유롭게 꾸밀 수 있는 원정대 영지, 이어서 어떤 설치물들이 준비되어 있을까요? 야, 북도 있고 여기 마차, 그리고 요것도 이렇게 직접 제작할 수가 있는 거겠죠. 요거 그 뭐지? 그냥 정원이라고 해야 되나? 악기도 있고 좋은데? 아니 진짜 요거 자유롭게 배치한다는 게 대단한 일이거든. 그리고 뭐 요 동상도 있고 거대한 석조 구조물부터 아기자기한 가구들까지 요런 것들, 그 만찬, 아마 요거 식탁은 위에 있는 거를 따로 배치하는 게 아니고 식탁이랑 요 만찬이랑 같이 한 세트인 것 같아요. 음.
야, 잠깐만. 오, 사샤를 여기다 눕힐 수가 있네. 그리고 다른 거는 그냥 내 캐릭터들 갖다 대는 거고. 설치물 이외에도 특정 조건을 달성한 일부 호감도 엔피씨와 원정대 내의 다른 캐릭터들도 배치해볼 수 있습니다. 이제 상상 속에만 존재했던 장면을 만들어보는 것도 영지에서는 가능합니다. 어? 잠깐만. 에르제베트랑 얘 이름 뭐였지? 여자의 이름 까먹었네. 둘이 같이 있고요. 네리아들이죠? 저는 영지 한켠에 각 지역의 네리아들을 불러 모아 음악회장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이들이 함께하는 장면을 연출할 수 있다니 네리아들은 한 곳에서 어떤 이야기를 나눌까요? 그리고 지구의 섬을 대표하는 두 호감도 엔피씨가 사이좋게 서있는 장면을 보는 것도 원정대 영지가 아니면 힘든 일이겠죠? 야, 기에나 석상을 여기다 왜 가져와? 기에나 석상이랑, 야, 여기 검은 이빨도 있어요. 검은 이빨이랑 얘는 누군지 모르겠네. 음, 자, 그래서 바다를 테마로 한 캠핑장과 미로공원도 만들고 정원 벽으로 공간을 나누어 한쪽에 넓은 야외 연회장도 만들었습니다. 왠지 어떤 경로로 획득할 수 있을지 추측되는 설치물도 보이네요. 그러니까 요런 것들 다, 아, 혹시 이런 가구들 있잖아요. 이런 것들 일단 모험에서를 완료를 해줘야지 제작할 수 있는 거 아닐까? 뭐 예를 들어서 베른에서 나오는 가구들은 베른 모험에서를 백 퍼센트 완료를 해줘야지 되지 않을까? 뭐 요런 것들. 혹은 아, 아 여러분 모코코 큰 거 있잖아요. 이거는 모코코 다 모아야지 만들 수 있는 거 아니야? 모코코 다 모아야지 만들 수 있을 것 같은데 이거 딱 봐도. 이렇게 열심히 꾸민 나만의 영지, 정말 나만의 영지일까요? 와, 여기 유저들 에아달린이다. 아지나 여왕에다가 다 있네. 여기 종 치는 건 뭐야? 어, 종도 있네. 영지 부속물 캐시템 무조건 나오죠. 예. 여기 요리하고 여기 사진 찍는데 여기 포토존이네요. 포토존. 영지에서는 친구들과 소모임도 즐기고 거대한 적을 상대하기 전 공격대원들에게 만찬을 선사하며 사기를 북돋을 수 있습니다. 여기서 만찬이 약간 굵은 글씨로 나오거든요. 굵은 글씨로 지금 이렇게 나오는데 왜 그럴까? 요거 만찬 먹으면 레이드 전에 일단 음식 먹고 들어간다라고 보면 되는 건가? 칠랭 음식 먹고 들어가는 건가? 이거 지금 음식 먹고 들어가는 느낌인데? 요리 같아요, 요리. 영지 주인이 허락한다면은 길드원이나 공격대원들 그리고 그 누구라도 자유롭게 방문하며 즐거운 시간을 함께 할 수 있으니 모험가분들이 직접 발전시키고 꾸민 영지에서 기억에 남는 추억을 만들어보세요. 근데 이게 전 서버가 되어야 되거든요? 전 서버 유저들이 내 영지를 올 수가 있어야 되지 좀 할만하지, 이게 한 서버 유저만 하면은 그게 좀 되게 아쉬워. 친구가 있는지 그거 물어봐야 되는 거 아니냐고? <laughs> 그렇지. 친구들과 도란도란 이야기도 나누고 찾아다니던 포토존을 내 영지에 직접 만들고 한 땀 한 땀 수집해온 곳들을 직접 만나는 공간, 로스트아크에서 우리들의 이야기를 직접 만들어가는 것, 그것이 바로 원정대 영지의 역할이 될 것입니다. 라고 하네요. 원정대 영지에 대한 이야기를 마무리하기 전에 여기서 잠시, 와 잠깐만 잠깐만 와 오, 잠깐만, 잠깐만, 잠깐. 이건 좀 이따. 금단의 장미에서 히로인이 된 니나브에 대한 이야기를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당연히 니나브가 투표에서 일 등 하지 않을까라고 생각했지만 이 정도로 압도적일 거라고 생각하지 못했습니다. 저희 로스트아크 팀은 보내주신 큰 관심에 감사드리는 의미로 영지 내에서 니나브가 착용할 수 있는 의상을 추가로 제작해보기로 했습니다. 자, 여러분 기대하세요. 하나, 둘, 셋, 짜잔. 와, 이쁘다, 이쁘다. 메이드, 와, 메, 잠깐만. 아, 요거 투표 안 갈 수 없지. 자, 니나브 어떤 것이 제일 나는 마음에 드느냐. 메이드복, 그 스몰 드레스. 삼 번이 black small dress, 비키니. 야, 비키니도 있네. 자, 여러분, 자, 투표해주세요. 투표. 내가 가장, 가장 마음에 드는 거. 자, 다시 보여드리면 일 번 니나브의 메이드복, 이 번 웨딩드레스, 삼 번 블랙 웨딩드레스, 사 번 비키니에요. 이렇게 있는데, 야, <laughs> 야, 메이드복이랑 비키니, 아, 박빙이네. 자, 마감할게요. 지금 보시면은 비키니 일 등, 메이드복 이 등, 스몰 드레스 삼 등, 그리고 black small dress 사 등 이렇게 됐네요. <laughs> 비키니를 이렇게 좋아하신다고? 비키니도 이쁘긴 해요. 예, 비키니 이쁘지. 야, 근데 약간 러프한 스케치인데 이거 다 진짜 이쁘게 잘 나왔어. 자, 그럼 계속해서 읽어보도록 할게요. 모험가분들은 어떤 의상을 제일 먼저 만나보고 싶으신가요? 라고 하는데, 아까 투표 결과 요게 일 등. 자, 생활 시스템 개편, 요게 좀 중요한데, 원정대 영지에서 발전과 뗄 수 없는 조합 시즌투에서는 생활 시스템의 다양한 부분에 변화가 찾아온다는 소식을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눈앞에 채집물이 보여도 다른 캐릭터로 접속해야 채집할 수 있는 어색한 상황. 생활 콘텐츠를 즐기신 분이라 한 번쯤 겪어보신 일이겠죠? 생활 콘텐츠를 다양하게 즐기고 싶어도 다 캐릭터를 활용해서 생활 레벨을 중복으로 육성하지 않으면 온전히 즐기기 힘들었던 불편한 상황도 시즌투 생활 개편을 통해서 해소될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생활 곳곳에 찾아올 개편 소식 하나씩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생활 시스템 원정대화는 이미 예고가 되어 있던 거예요. 예고가 되어 있던 거고, 그래서 생활 시스템이 원정대화 된다고 해요. 그래서 생활에 찾아올 가장 큰 변화는 생활 활동이 원정대 단위로 통합이 되면서 기존 생활 레벨은 사라진다는 점이에요. 그러니까 기존 생활 레벨이 사라진다는 거는 이제 레벨을 굳이 올릴 필요는 없다라는 거죠. 그리고 생활 스킬과 생활 도구를 모두 원정대 단위로 공유하게 하고, 생활 레벨 삭제로 인해 기존 생활 포인트를 각 생활 스킬에 분산 투자하는 방식은 사라지며 생활 스킬을 사용할 때마다 해당 생활 스킬의 숙련도를 쌓아가는 방식으로 변경된다고 해요. 생활활동이 원정대 단위로 통합되면 낚시 전문 캐릭터, 채광 전문 캐릭터 등으로 옮겨다닌 기존의 불편함은 없어질 것 같습니다. 그리고 사용성이 떨어지는 생활 콘텐츠와 연관성이 적었던 생활 스킬도 기능을 개편하거나 제거할 예정입니다. 낚시터마다 등장하는 어종의 차이가 없어 사용하는 것이 무의미했던 어종 확인이나 생활 연관성이 떨어지는 달빛 채광사 등의 생활 스킬이 그 대상이 됩니다. 라고 하네요. 요것들 없어진다라고 보시면 돼요.
음. 와, 황금색 생활장비다. 생활장비가 황금색이네요. 이게 원정대 다니기 때문에 엄청 좋죠. 와, 그리고 식물채집, 벌목, 채광. 와, 레벨이 다 각각 있네요. 다 각각. 그리고 낚시 스킬은 간소화가 됐네. 네 개가 있네요. 투망, 통발, 미끼, 찌낚시, mastery도 있고. 그러니까 여기서 이번에 좀 느끼는 게 뭐냐면은 한 단계씩 더 아이템들이 업그레이드 된다라고 보면 돼. 시즌 투는 시즌 원에 있던 것보다 아이템이 다 업그레이드가 된다고 보시면 돼요. 자, 생활 도구의 변화. 돌이켜보면은 지난 생활을 위해서 몇백 개의 생활 도구를 챙겨 다니는 것이 어색하게 느껴지기도 했습니다. 곡괭이 삼백 개 들고 레이드. 시즌 투부터는 생활 도구의 내구도 개념이 추가되어 원정대 단위로 한 개만 장착하고 수리해가면서 재사용할 수 있게 됩니다. <gasps> 너무 좋다. 그럼 요 개수가 없는 거야? 예, 개수가 없어요. 개수가. 그럼 요것들을 어디 보자. 잠깐만. 요 아이템들 내가 보기에는 얻어야 될 것 같은데? 근데 이게 레벨이랑은 상관이 없는 게 지금 채광이 이게 사십구 레벨인데 채광 도구는 이거 그냥 녹색이, 그러니까 이 도구도 따로 수집을 하거나 만들어야 될 것 같아. 생활활동 시 원정대 단위로 차감되는 생명의 기운이 도입되며, 아, 약간 행운의 기운이랑 똑같네. 생명의 기운으로 해가지고. 야, 이러면은 여러분 베아트리스 사셔야 됩니다. 이제 매달 결제해서 베아트리스가 아마 백 퍼센트 생명의 기운이랑 행운의 기운을 채워줄 것 같아요. 생기 마리 상점에서도 팔기도 하겠지. 아, 행기는 사라진대요? 아, 행기는 사라진대? 사실상 플래티넘에 국한되었던 현재의 생활 공간은 아크라시아 지역 전반으로 확장된다고 해요. 시즌투에서는 일반 필드에서도 모험가분들의 발길을 붙잡는 의미 있는 채집물들이 등장할 예정이며, 와, 이거 생활 대박 터질 것 같은데? 생활의 개편 이후 플래티넘 필드의 방문 빈도는 지금보다 줄어들겠지만 여전히 풍성한 채집 공간으로 남을 것입니다. 플래티넘 필드는 보너스라고 하네요. 또한 여러가지 방법으로 생활 시스템을 개편하더라도 획득한 생활 재료들의 쓰임이 기존과 같다면 변화를 기대하기 힘들 텐데요. 생활 재료를 통한 제작 범위도 생활 콘텐츠의 종류에 따라서 특색을 갖추고 다양하게 추가될 예정이니 생활 콘텐츠에 찾아올 다양한 변화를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라고 하네요. 자, 항해 개편. 시즌투에서는 모험가분들의 건의를 반영하여 항해에서 느껴진 스트레스 요인을 완화하는 것으로 개편의 방향성을 잡았습니다. 라고 하네요. 우리를 불편하게 했던 항해의 스트레스 요인들을 어떻게 축소하는지 하나씩 알아보겠습니다. 라고 하는데, 이게 뭐야? 이거 뭐예요? 아, 이거 모험물인가? 모험물이지 않을까요? 좀, 좀 더 읽어볼게요. 개인 항해 활동 제거와 행운의 기운은 삭제된다고 해요. 아, 그럼 행운의 기운이 삭제되네. 수중탐사, 보물인양, 끌망 등의 개인 항해 활동이 보상에 비해 피로도가 높아 개인 활동의 비중을 줄이고, 이에 따라 불필요하게 항해 활동을 제어하는 행운의 기운 시스템도 함께 제거하였습니다. 라고 하네요. 대신 협동 인양이나 해양 헌팅 등 함께하는 항해 활동은 유지하되 요구되는 필수 선원을 최소화하고 협동 항해 활동을 즐길 수 있는 포인트나 시간적 스케줄 요건을 지금보다 완화하여 스트레스를 줄이는 데 집중하였습니다.
선박 이동속도 상향. 또한 대항해를 이동할 때 답답하게 느껴졌던 선박의 이동속도를 전반적으로 상향하려고 합니다. 예, 선박 이동속도가 증가된대요. 그리고 원주민 부락 개선. 한번 대륙을 떠난 선박이 다른 항구로 도착하기까지 정박할 수 없던 불편함도 원주민 부락의 개편을 통해 개선됩니다. 새로운 원주민 부락은 선원이나 선박을 교체하고 내구도를 수리하는 등 항구의 역할을 분담해줄 예정이니 해양 환경에 좀 더 유연하게 대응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선원도 이제 교체를 할 수가 있는 거죠. 선박 교체도 가능하고 저건 너무 좋지. 항해 콘텐츠의 다이어트 소식을 마지막으로 오늘 준비한 편지는 모두 전해드렸습니다. 향후 로스트아크 시즌투의 새로운 주축이 될 원정대 영지, 그리고 이를 뒷받침하는 생활 콘텐츠에 더해 대항해라는 넓은 공간이 개인 활동보다 협동의 공간으로 변화된다는 내용까지 모두 여러분께 즐거운 이야기로 전해졌다면 너무 기쁠 것 같습니다. 라고 하네요. 이상으로 편지를 마치며 원정대 영지의 평온함이 느껴지는 비지엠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라고 하네요. 근데 여기 보면은 이게 뭘까요? 나 이게 아직도 모르겠는데 이거 뭐야? 이거 뭔지 아직 안 나왔는데? 저거 주우면은 대포알 같다고요? 해양 레이드인가? 음. 바다 괴물 같다고요? 근데 주변에는 이게 무슨 뭐 물방울 기운 같은 느낌이고, 아 진짜 뭐, 아 잡아먹는 건데? 보시면은 눈, 눈, 입이에요. 새치 같은 거 아닌 것 같아요. 눈이랑 눈, 입이라서 뭐 괴물 같은데? 던전 입구는 아닌 것 같고, 제, 던전 입구라고 하면 여기 주변에 여기 이렇게 오브젝트가 있을 것 같지는 않고 약간 전투 시스템 같은 것 같아. 그리고 무슨 밴지도 이거 잘 모르겠네요 진짜. 음. 해양 이벤트 정도로 생각을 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아직 이건 진짜 뭔지 모르겠다. 음, 그렇고요. 배는 브람스 같다고. 그럼 다음 주에는 축제 준비가 분주한 파푸니카 대륙에 대한 이야기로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라고 하는데, 내가 예전에 영상에서 얘기했잖아. 매주 매주 이제 리샤 편지가 올 거라고. 그래서 이제 파푸니카 대륙에 대해 다음 주에 나오는데, 중요한 건 뭐냐면요, 보시면요, 이전에 보내줬던 요 편지를 보면은 원정대 영지는 어떤 모습일지, 그리고 생활과 항해는 어떤 방향으로 개편됐을지 요 두 개가 이제 나왔다고 보시면 돼요. 요 두 개가. 그리고 이제 다음 주에 아마 요 새로운 대륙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 텐데, 아마 같이 새로운 적들에 대해서도 이야기가 나올 가능성이 있어. 그래서 이 두 가지가 같이 나올 가능성이 있고, 그러면 그 다음 주가 아마 클래스 혹은 콘텐츠 파밍 메커니즘 변화 그럴 거라서 다음 주랑 다다음 주도 후구처럼 기대하면서 기다리고 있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렇게 되어 있고, 음, 파푸니카는 이렇게 되어 있네요. 어? 칠월 초부터 로드맵 열릴 것 같다. 어, 저도 그렇게 생각일 것 같아요.
오늘 리샤의 편지 봤는데 어, 너무 기대돼. 일단 요거 잠깐 소감만 말씀을 드리면은 어, 너무 잘 나온 것 같아요. 잘 뽑혔고 진짜 잘 뽑혔고 진짜 잘 나왔어요. 사실 이 정도면 시즌투를 기대를 해봐도 될 것 같아요. 우리가 사실 파밍 메커니즘의 변화가 중요한데 이제 우리는 숙제를 할 필요가 없게 될 거예요. 숙제를 뭐 중나 삼 회라든가 이런 것들이 전부 다 뭐 원정대 영지에서 다 해결이 된다든가 그럴 것 같았고, 그리고 건축물도 상당히 많았고 우리는 하고 싶은 걸 하는 거야. 그러니까 원정대 영지를 꾸며가지고 내가 다 친구들이랑 놀고 싶다, 혹은 항해를 하고 싶다. 그리고 파밍 메커니즘이 어떻게 식으로 변화를 했는지 몰라도 그 변화에 따라서 그것들을 아이템 파밍하러, 야 그냥 저거 무한으로 파밍하러 놀러 나가자, 뭐 이럴 수도 있는 거라서 꽤 괜찮게 나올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재미지게 즐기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중요한 거는 배틀 아이템이랑 이제 아이템들이 한 단계 윗단계가 나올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졌어요. 이미 여기서 언급을 했던 것들을 보면은 한 단계 더 높은 것들을 할 수가 있고, 그리고 되게 웃긴 건 뭐냐면은 이제 부캐를 키울 이유는 거의 없다라고 보시면 되고, 부캐는 진짜 재미용으로 키우는 거고 돈을 벌려고 부캐 키우는 건 이제 사실상 안 되는 게 될 것 같고, 그리고 부계정을 키우는 거라면 좀 다를 수도 있긴 해요. 부계정으로 해서 그 원정대 영지만 이렇게 계속 돌려도 꽤 돈이 나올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뭐 귀속일지 아닐지 모르겠지만 각자 좀 판단을 해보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좀 기대는 된다. 다행히 기대돼서 다행이다. 음. 다음 어비스 레이드는 아마 골드 안 줄 것 같아요. 이 정도면은. 그럴 것도 같고, 저는 앞으로도 어비스 레이드에서 골드가 삭제된다는 쪽에 한 표라서 음, 그럴 것 같습니다. 뭔가 다 캐릭하는 분들에게 더 좋을 것 같아요. 아, 그래요? 근데 사실 나와봐야지 아는 거라서 부캐를 본캐처럼 키울 수 있지 않을까. 그것도 가능하죠. 근데 그건 진짜 말 그대로 재미. 그러니까 지금 말하는 부캐, 부캐라고 하기보다는 barrack이라고 얘기해야 될 것 같은데, 그러니까 돈을 벌기 위한 barrack은 딱히 필요는 없을 것 같아. 영지음악 들어달라고. 오늘 이거 들으면서 하시죠. 아이고, 감사합니다.
형님 물결표 시즌 투 십일월에 나올 거 같으니까 숨 꾹 참으십쇼 물결표 이거 리샤 편지도 한 세 통 더 올 거 같아요.
아이고, 홀반 감사합니다. 예, 맞아요. 저는 근데 한 삼 주 더 나올 것 같다라고 예상을 하고, 저도 같이 똑같이 생각하고 있어요. 근데 아마 그게, 그거 딱 끝나면은 이제 시즌투 예약 받습니다 이럴 것 같아. 그래서 나는 칠월 초에 예약을 받고 팔월에 오픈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요. 아, 어쿠스틱 음악 좋다. 음. 음. 자, 오늘 업데이트 내역 안내. 업데이트도 좀 보도록 할게요. 업데이트 사항 정기점검이 종료되었습니다 <laughs> 라고 하고, 구원의 섬 떠돌이 상인에게 정령의 가호, 재련재료 등 구매가 가능한 물품을 추가했다고 해요. 구원의 섬 떠돌이 상인이 동시에 판매하는 아이템 품목을 다음과 같이 변경하였다고 합니다. 기존 한 품목이었는데 최대 여섯 품목으로 바뀌었다고 해요. 구원의 섬 떠돌이 상인은 항상 한 개의 각인서 아이템을 판매한다고 해요. 이상으로. 그래서 사실 이걸 보면은 이게 뭔 얘기냐, 이거 아마 떠돌이 상인이 등장할 확률을 높였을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여요.
아마 떠돌이상의 등장 확률을 높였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각인서 안 뺐어요. 각인서 그대로 있어요. 한 개 이상이라고 하니까 막 두 개일 수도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상단 메뉴바에서 상품만 바로가기 클릭 후 베아트리스의 축복 확인 시 아이템 tooltip이 출력되지 않는 현상을 수정하였다고 하네요. 어? 자, 그리고 영웅의 길, 카오스 던전. <laughs> 아, 잠깐만. 음, 낙원의 문 일 회 클리어, 라제네스의 축복 주네요. 이거 레벨업 이벤트잖아. 우마갈라 왜 이렇게 퍼주지? 엄청 퍼주네요. 어, 그러게 보너스는 왜 적어준 거야? 음. 영상이라도 하나 나왔으면 좀 좋았을 것 같은데 영상이 없는 게 좀 아쉽네요. 자, 오늘의 패치노트는 여기서 마감을 하도록 할게요. 역시 나는 오늘 가장 좋았던 거는 이거 같아. <laughs> 음. 음. 이나부디 아주 좋았어요. 인정? <laughs>